나스닥은 출렁 출렁 이 출렁 저 출렁 에라 모르겠다. 매수해봤다. 자, 일단 매수를 한번 때려봤습니다. 자, 일단 에라 모르겠다로 그 미친 듯한 한번 또 그 무지성 매수를 눌러봤습니다. 단기 급락에 대해서 반등만 살짝 노리고 들어가는 거고요. 자, 요런 부분에서 나도 모르겠다. 그냥 밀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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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밀려. 네. <laughs> 틱봉 보자. 야, 틱 세다. 틱 세다. 나스닥 틱 세다. 자, 매수해서 올리고 있고요. 네, 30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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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면 됐다. 이 정도 목숨 됐지 뭐. 하고 팔 줄 알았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자, 요 정도 먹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뭐 은행에 대한 얘기도 해야지. 자, 은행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지금 소위 말해서 이제 미국 기업들 기준에서 은행들은 여전히 좀 부진한 모습이고, JP모건도 오늘도 반등을 제대로 못 주고 있어요. 미국 은행도 1월 쏜데 우리나라도 비슷하겠지. 지금 금융주에 대해서는 금융주가 분명히 저평가입니다. 분명 저평가야. 근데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래서 미국 기준으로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거 열어봅시다. 배당 보시면 배당이 3%밖에 안 돼요. 3% 밖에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배당이 3%야. 그러면 뭐가 중요해요? 지금 얘들은 자사주 소각을 엄청나게 시기합니다. 이거는 다른 그 금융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티를 보시든 웰스파고를 보시든 JP모건을 보시든 아니면은 은행에 미국에 있는 다른 중소형 은행을 보시든, 얘들이 요 소위 말하는 배당과 지금 이게 3.18%입니다. 플러스 무엇? 소각을 합치면은 요것도 한 2에서 3% 나와요. 그러면 얘네들이 총주주 환원이라고 해가지고 요 나오는 요 총주주 환원율이 얼마 정도? 5에서 6% 정도 나옵니다. JP모건을 보시든 시티를 보시든 이 정도 나와요. 그런데 지금 걱정되는, 혹은 지금 우리가 여기서 고민해봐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은행주를 사도 되냐라는 거죠. 은행주 내가 너무 지금 뭐 은행 위기가 있다 그래서 많이 떨어졌는데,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은행 위기 아닌 것 같아. 은행을 좀 사볼까? 하시면은 저는 그 아이디어로 사볼까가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많이 빠졌으니까. 다만 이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선결돼야 되는 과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선결 과제는 뭐가 있냐 그러면은 지금 이거죠. 지금 앞으로 말 그대로 규제를 은행들은 쳐 맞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만 규제를 때리는 게 아니고 어디 미국에서 혹은 IMF나 이렇게 뭐 글로벌 은행들 기준에서 뭐 글로벌 국제결제은행 이런 데 있거든요. 그런 데서 때릴 겁니다. 말 그대로 전 세계의 은행에 대한 규제를 전 세계가 동시에 때릴 거예요. 특히 이렇게 그 소위 말해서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채권 자산이라고 하는 이 평가 가치가, 이 평가액 자체가 흔들린다라는 이 부분만으로도 은행이 넘어간다, 위기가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뭔 얘기예요? 채권을 매수하고 보유를 하더라도 뱅크런을 방어할 수 있을 만큼 무엇을 올려라? 자산, 현금을 더 많이 보유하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규제의 핵심은 이거야. 야, 은행 너희들 돈 좀 더 쥐고 있어야겠다? 야, 이거 금을 사놓고 그 다음에 뭐 달러를 들고 있고 뭐 채권을 들고 다 좋은데, 너네 지금 뱅크런 말 그대로 예금을 인출하는 예금 인출 사태가 발생을 하니까 너네 요거 방어가 안 되잖아. 이걸 방어하기 위해서는 뭐? 여기에서 위기에서 우리가 안전하기 위해서는 뭐? 당장 예금을 돌려줄 수 있는 현금을 많이 늘려야겠다라고 하는 거죠. 미국 대형은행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규제가 되게 상당히 크게 이제 작동을 하다 보니까 얘들은 괜찮아. 얘들은 지역은행들 안으면서도 지역은행 뭐 채권 예금, 통장들 다 인수하면서도 예금 돌려달라고 돌려줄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현금이 많으니까. 이거는 2008년 리만 브라더스 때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대형은행들이 혹은 미국의 그 규제 감시 기관들이 너네 이제 이런 식으로 장사하라고 아주 그 자산의 그 현금 보유 그 기준을 많이 허들을 높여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예금 인출 사태가 더 이어질 거냐? 이어지면은 얘네들이 인수하면 돼요. 대형은행이 중소형은행들이 인수하면 돼. 이거는 문제가 될 게 아니야. 다만 지금 내가 그래서 중소형은행이나 우리나라 은행들을 매수할까라고 하시면은 걔네들도 미국의 대형은행들처럼 미국의 4대 은행들처럼 높은 기준을 적용을 받겠지. 얘들도 더 높은 기준을 적용받겠지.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돼요? 이게 줄어들죠. 지금 번 현금을 배당으로 주고 소각으로 주면서 주주환원을 때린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 부분을 줄이게 됩니다. 왜? 규제를 맞춰야 되니까. 이 규제를 맞추기 위해서 번 돈을 써야 되니까. 미국 애들은 자사주 소각 이 액수를 줄일 겁니다. 미국 애들은. 배당은 유지를 할 거예요. 미국은 배당이 자존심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핵심이 소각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배당을 줄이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나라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순히 작년 실적, 작년 배당을 가지고 은행주 매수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하시면은 요 소위 말하는 규제에 대한 이런 것들이 기준이 확실히 명확해져야 되고요. 이 기준에 의해 가지고 무엇, 앞으로 어떻게 주주환원 정책을 쓸 수 있겠다라는 게 명확하게 나와야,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은행주들은 다시 한번 적정 주가라는 것에 대한 계산기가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필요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저도 은행주 터지자마자 은행들 쭉 밀렸을 때 우리은행 샀어요. 그리고는 살짝 반등 줄 때 3% 먹고 나왔습니다. 왜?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좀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지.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은행을 사신다라고 하면은 시간을 오래 갖고 보유하시면은 충분히 이득을 보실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그 부분에서 내가 단기에 은행에 V자 반등을 노린다 그러면은 그거는 조금 틀린 아이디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규제가 확정이 되면은 다시 한번 적정 주가 다 계산하면 돼요. 지금 얼마인데 이 정도까지 갈 수 있겠네. 근데 그거는 좀 이따가 우리가 좀 더 이제 명확해졌을 때 보고서가 나오고 혹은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더 구체적인 데이터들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는 이런 규제에 대한 이 기준이 정해지고 난 뒤에는 다음 국면이 뭐냐, 그것도 중요한데 지금은 은행 위기라고 부릅니다. 은행 위기를 우리가 해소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규제 사항들, 보완 사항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투자를 하려고 딱 보면은 뭐가 나오느냐, 그러면은 기준금리가 떨어질 거야. <laughs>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은행주를 주구장창 외쳤던 게 언제? 21년도 10월, 11월 이때입니다. 왜 이때 말했냐? 금리가 올라갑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은 은행주가 그래도 조금 더 방어를 잘할 겁니다. 혹은 은행주에 그래도 호재가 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금리가 올라가니까. 그럼 반대로 금리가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은행주는 부정적이야. <laughs> 핵심은 이거잖아. 제일 핵심이 되는 선행지표가 지금 기준금리가 내려갈 거라며. 물론 기준금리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유지가 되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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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거예요. 당장 기준금리가 이렇게 떨어질 리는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그 예대 마진율을 건드는 것 자체가 기준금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기준금리가 내려간다 그러면은 은행에 대한 투심이 좋아질 거냐. 오히려 이거는 은행주를 중심으로만 생각해보면은 무슨 얘기? 피크 아웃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평가기 때문에 지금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결국 피크 아웃 얘기가 나오면은 굳이 내가 얘를 무조건 매수해야 되냐? 아니지. 시원하게 말씀드리면은 올해 말 내년 초 내년 중순 되면은 아무리 늦어도 내년 중순 되면 누가 올라가? 반도체가 이렇게 올라갈 거야. 은행이 이렇게 못 올라가는데 왜 은행을 사냐? 이 얘기가 나오는 거지. 제가 작년 말에 최악은 지났습니다. 작년 뭐 그 9월 바닥 찍고 10월 11월 이때 최악 지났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롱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악은 지났습니다. 전전 안 깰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면서 제가 딱 얘기한 게 뭐예요? 은행 다 팔았습니다. 신한은행 다 팔고요. 우리은행도 조만간 이제 들고는 있지만 비중 조절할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냐. 이제는 작년 기준에서 고금리, 기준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주가가 개박살나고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나머지 다 빠지고 은행만 방어되는 고배당주만 방어되는 이 주가 분위기는 끝났다라는 거거든. 그러고는 제가 이제부터 나 그냥 소부장 사가지고 하이닉스 사가지고 지금부터는 그냥 막 순환매 돌릴래, 스윙 돌릴래. 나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view를 바꾼 포인트가 재작년 연말에는 기준금리가 막 올라간다 그러니까 쫄렸던 거고, 작년 연말에는 기준금리 거의 다 왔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순환매 돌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view를 바꾼 거잖아. 근데 이 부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지금 그 상황에서 여전히 은행이 저평가니까 살만해. 근데 비중을 높게 가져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저는 작년에는 무조건 고배당주, 무조건 은행, 통신, 은행, 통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반도체 소부장 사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 시장이 바뀌었어. 이제는 뭐 cyclical 산업의 바닥을 잡아야 돼. 지금은 재작년 연말 기준에서 cyclical 산업에 어떻게 보면 떨어지는 과정에서 더 빠질 것 같은 게 왜? 금리가 올라갈까 더 빠질 것 같은데요. 이거 피해서 고배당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라는 그 view가 아니지. 그러면 주가 차익을 생각을 한다라면은 오히려 더 cyclical을 보셔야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만약에 뭐 하이닉스를 위에 높이 물려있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이 물탈 때라니까. 삼성전자 막 8만원 9만원이다 그러면 지금이 물탈 때라니까. 지금이 더 추가 매수해야 될 때라니까. 지금이. 물론 6개월 1년이 걸리겠지만 오늘 제가 듣다 보니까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반도체가 바닥이다. 그래서 반도체를 사라는 보고서가 나온다 라고 하시는데 반도체 바닥인데 지금 매수는 별로다라는 그런 멘트가 나왔어요. 왜 그런 멘트가 나오느냐? 지금 못 간다. 언제 간다? 연말이나 돼야 간다. 저도 말씀드립니다. 연말이나 내년 초 중순이 돼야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왜 지금부터 사냐? 갈 때 사면 되지. 가 여의도의 마인드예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저는 지금 출발할지 내년에 출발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이 바닥이고 올라갈 거니까 지금부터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여의도는 사놓고 존버를 타잖아? 그럼 여의도 입장에서는 실적이 안 나오지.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왜? 이거는 여의도에 계신 분들이 본인의 회사를 다니는 본인의 영업을 하는 입장에서 본인의 실적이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본인 회사의 성장이 중요하고 본인 회사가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누구든 이렇게 재미없게 투자를 해버리면은 증권사가 뭐 그렇게 많이 돌아가겠어요. 그잖아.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바닥이다 그러는데 아직 못 갑니다, 사지 마세요, 혹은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지금 뭐 이런 지금이 화장품주가 좋습니다, 뭐가 좋습니다 이러는데, 저는 반대로 큰 사이클 말씀드리는 게 난 돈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방송하면서 재밌게 얘기하면서 형들이랑 공부하면서 그냥 이렇게 뭐 후원 들어오면 감사합니다 이러고 박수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저는 제 의견을 중심으로 하지만 이분은 소속이야. 회사 소속이라고. 회사 소속 기준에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역동적이고 좀 더 뭔가 그 사람들의 주목을 끌고 그 어떻게 보면은 대응이나 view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올라가는 거 여전히 수급 살아있는 뭐 2차전지 혹은 지금은 오히려 하한가 주한가 쳐맞은 그 주가 조작 애들 걔들이 훨씬 더 주목받고 있지. 거래량이 더 많지. 근데 어쨌든 이런 부분을 보시고 이런 부분을 고민을 했을 때 저는 오히려 좀 더 크게 말씀드리고 안전하게 말씀드리는 거지. 지금부터 모으세요. 지금부터 모으세요. 나중에 그 소위 말하는 여의도 증권사에서 삼성전자 지금 사셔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때 7만원 될 거예요. 물론 지금보다 5% 10%밖에 안 오르지. 1년 동안 들고 있더라도 우리가 그냥 사가지고 아 정찰병 사놨는데 우리 뭐 1년 동안 보초만 서고 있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라도 하면서 수익을 쌓아봐야 경험치가 쌓일 거 아니야. 그거라도 우리가 투자를 해가지고 그걸로 수익을 내봐야 그게 경험치란 말이야. 내가 먼저 공부해서 이거 오를 것 같아 사놓고 그냥 내가 매수 매도 계속 할 수 있으면은 참고 상황으로 보시면은 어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고 그렇지. 그럼 반도체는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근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대부분의 투자자는 대응이 안 돼요. 여기서 깨지다가 나중에 반도체 올라갔을 때 여기서 샀다가 피크아웃인데요. 별로 못 먹고 혹은 손절하고 나오지. 그럴 바에는 지금부터 사 모으셔가지고 오히려 시드를 더 크게 모으셔가지고 천천히 올라가든 빠르게 올라가든 나중에 돈 버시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은행 단기적으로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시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뭐 2% 3% 5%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식으로 또 뭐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는 지금 내가 만약에 이걸 뭐 오히려 좀 더 장투로 생각한다 그러면은 지금은 cyclical을 사시는 게, cyclical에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요. 네, 요거는 은행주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글로벌 은행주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